슬픈 화가 놋사. 놋사는 고대 중국의 쿤신마을에 사는 소년이었습니다. 놋사는 그림 실력이 매우 뛰어났습니다. 가족들은 물론 마을 사람들도 전부 놋사의 그림을 칭찬했지요. 놋사의 그림 실력에 관한 소문은 전국으로 퍼져나가 황제의 귀에까지 들어갔습니다. 어느 날 신하가 황제에게 말했습니다. 황제 폐하, 쿤신이라는 마을에 그림 실력이 매우 뛰어난 소년이 있다고 하옵니다. 궁궐의 화가도 그 소년의 실력에 미치지 못할 정도라고 합니다. 그럼 궁궐로 데려와 그림을 그리게 해야겠구나. 황제가 기뻐하며 말했습니다. 황제의 병사들은 칠 일을 걸어서 쿤신 마을의 놋사의 집에 도착했습니다. 황제께서 너를 궁궐로 불러들여 황제를 위해서만 그림을 그리라고 하신다. 병사들의 말을 들은 놋사는 무척 슬펐지만 황제의 명령을 거역할 수가 없었습니다. 놋사는 가족들과 작별 인사를 한 뒤 눈물을 흘리며 병사들을 따라 나섰습니다. 황제는 궁으로 불려온 놋사에게 엄숙하게 말했습니다. 놋사야, 네 그림 실력이 매우 뛰어나다고 들었다. 이제부터 너는 궁궐에서 살게 될 것이다. 너 혼자 쓸 수 있는 아주 큰 방을 주겠다. 물감을 비롯해 모든 그림 재료를 마음껏 써도 된다. 대신 너는 나를 위해서만 그림을 그려야 한다. 궁궐에서 살게 된 놋사는 마치 화려한 새장에 갇힌 새가 된 기분이었습니다. 너무도 슬퍼서 그림을 그릴 수가 없었습니다. 선 하나 그을 수조차 없었지요. 고향 사람들과 사랑하는 가족들이 그리워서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궁궐에는 얼굴이 예쁘고 활달한 성격을 가진 미스카라는 궁녀가 있었습니다. 미스카는 놋사가 슬픔에 빠져 있다는 사실을 알아차렸습니다. 너무 슬퍼서 그림을 그리지 못하는구나. 하지만 힘을 내서 단 하나라도 그려야 돼. 힘을 내렴. 미스카가 놋사를 위로해 주었습니다. 놋사는 그 말에 눈물을 닦았습니다. 그리고는 커다란 캔버스와 붓, 물감을 가져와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아름다운 그림을 그렸습니다. 산을 배경으로 부드러운 계곡이 펼쳐지고 숲은 마치 초록색 커튼처럼 자리를 잡았습니다. 구름은 하늘을 더욱 아름답게 해주었습니다. 놋사가 집 밖으로 나가면 매일 보이던 고향 마을의 풍경이었지요.
그림을 본 황제는 크게 기뻐했습니다.
이 그림을 당장 손님을 대접하는 방에 걸어두어라.
그림을 본 사람이면 누구나 마음을 빼앗겼습니다. 놋사의 그림은 마치 천국으로 가는 거대한 창문 같았답니다. 하지만 놋사의 슬픔은 날이 가면 갈수록 커져만 갔습니다. 게다가 놋사는 자기가 그린 그림을 볼 수도 없었습니다. 그림이 걸려있는 방에는 왕과 지위가 높은 신하들만 들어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놋사는 호위병이 한눈 파는 틈을 타서 몰래 방에 들어가 그림을 치워버렸습니다. 그림이 사라진 것을 알자 황제는 몹시 속이 상해 명령을 내렸습니다.
황궁 곳곳을 뒤져서라도 당장 그 그림을 찾아오라.
그림이 발견되고 자초지종을 알게 된 황제는 놋사를 불렀습니다. 황제는 슬픔에 잠긴 어린 화가를 안타깝게 여겼습니다.
놋사야, 너의 슬픔을 이해한다. 이제부터는 일주일에 하루씩 한 시간 동안 그림을 볼 수 있게 해주마.
놋사는 몇 주 동안 그림을 보면서 마음을 달랬습니다. 다행히 슬픔이 조금은 누그러졌지요. 어느 날 오후에 미스카가 말했습니다. 놋사, 넌 예전처럼 다시 그림을 그려야 해. 우리 둘이 멀리 도망치면 어떨까?
미스카, 황제의 궁궐에서 어떻게 도망칠 수 있겠어? 문마다 병사들이 지키고 있는데 잡히면 끔찍한 벌이 기다리고 있을 거야.
좋은 방법을 떠올려봐, 놋사. 화가들은 머리가 좋아서 좋은 생각을 많이 떠올리잖아. 게다가 넌 다른 화가들보다 훨씬 뛰어나니까. 사흘 동안 놋사의 마음에는 슬픔과 희망이 뒤섞였습니다. 머릿속으로 좋은 방법을 궁리하던 놋사는 사흘째 날이 밝아오는 새벽에 미스카에게 말했습니다.
잘 들어. 내일 모레 점심을 먹은 후 그림을 보러 갈게. 미스카도 그곳에 있겠지. 황제와 신하들의 회의를 준비해야 할 테니까.
놋사는 밤새 궁리한 계획을 미스카에게 들려주었습니다. 신하들이 전부 방에서 떠났을 때 놋사와 미스카는 그림에 최대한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두 사람은 손을 잡고 그림을 바라보았습니다. 마치 그림 속으로 들어갈 것처럼 가까이에서 뚫어져라 그림을 바라보았죠. 그 순간 그림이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두 사람을 빨아들였습니다. 놋사와 미스카는 계곡과 산 위를 날아갔습니다. 아주 오랫동안 날아서 쿤신마을까지 갔지요.
고향에 도착해 행복을 되찾은 놋사는 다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놋사의 그림은 예전보다 훨씬 아름다웠습니다. 미스카는 놋사와 놋사의 그림에 푹 빠졌습니다. 궁궐에 남은 그림에는 알 수 없는 발자국이 생겼답니다. 멋진 풍경 뒤쪽으로 걸어 들어가는 발자국이었죠. 자신의 슬픔이든 다른 사람의 슬픔이든 슬픔을 받아들이기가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슬픔을 이해하는 것은 감정을 다스리는 일과 비슷합니다. 놋사는 슬픔에 빠진 나머지 그림을 그릴 수가 없었습니다. 슬픔은 우리를 약하게 만들고 평소처럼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놋사는 자신을 이해해주고 격려해주는 미스카를 만나 다행히 위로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슬픔은 우리가 아끼던 물건이나 좋은 기회, 사랑하는 사람 등 소중한 것을 잃었을 때 느끼는 감정입니다. 슬픔이란 단어에는 아픔, 괴로움, 허망함 등 다양한 감정이 포함되어 있죠. 슬픔을 느끼면 울고 싶어지고 다른 사람에게 솔직한 속마음을 드러내지 않으려고 합니다. 살다 보면 우리가 원하지 않는 일도 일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당연히 슬픔도 느끼게 됩니다. 항상 이길 수만은 없기 때문에 지는 날도 있고 슬픔을 느끼는 날도 있죠. 따라서 나 자신과 다른 사람이 느끼는 슬픔의 감정을 이해하고 존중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이 슬퍼하며 울고 싶어 한다면 울도록 내버려두는 게 좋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의 사생활을 존중해주되 조심스럽게 도움을 제안해 볼 수도 있겠지요.